자, 금요일입니다. 십칠 번서부터 쭉 한번 풀어보죠. 자, 공간정보 구축 관련 법령상 지목 구분에 대해서 옳은 거. 자, 옳은 거 찾기 어려운 문제였죠. 자, 어제 문제에 이어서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자, 일반 공중의 보건, 휴양, 정서생활에 이용하기에 시설 갖춘 토지로서, 자, 공원 또는 녹지는, 자, 공원. 자, 공원 또는 녹지는 공원. 그랬죠? 녹지는 공원. 외우셔야 돼, 이제. 녹지는 공원. 자, 운송한대요. 운송하면 광천지에서 제외된다. 어제 문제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을 상시 직접 이용하여 연안고를 주로 재배하면 답으로 한다. 맞네? 답으로 한대요. 그죠? 해상에 안 돼. 육상에, 육상에. 해상에는 지목이 없어요. 바다에는 지목이 없는 거예요. 땅에 지목이 있는 거예요. 해상에는 양어장 될 수가 없지. 세상에. 그죠? 자연의 유수가 있거나 있을 것이 예상되는 소규모 수로는 구거입니다. 구거, 구거, 구거. 틀렸죠? 그래서 다 틀렸고요. 좀 옳은 거 고른다라고 한다면 삼 번만 옳은 게 되네요. 자, 십팔 번 문제 보시죠. 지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지목은, 자, 요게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감평사에 나왔던 문제. 필지마다 하나의 지목, 일 필지 일 지목의 원칙이다. 이게 맞는 말이죠. 송유시설 부지는 잡종지로 하게 됐습니다. 송유시설, 잡종지. 딴 데 보낼 데가 없어요. 잡종지. 건물의 용도가 바뀌어도요. 건물이 학교면 학교용지고 공장이면 공장용지잖아요. 그래서 건물 용도 변경으로도 지목 변경할 수가 있다, 있다. 이게 틀렸네. 틀렸네. 자, 지목 변경하려면 승인받는다. 틀렸습니다. 자, 시도지사 승인받는 건 정해져 있어요. 자, 반, 지, 축 정해져 있다니까. 자, 반출. 지적 공부를 지적 속에서 반출할 때. 그때 승인받고 반출하는 거예요. 지번 변경이야. 지번 변경. 소관청이 지번 변경하려면 승인받고 해라. 그 다음에 축척 변경, 축척 변경. 자, 반지축. 요 세 가지 경우에는 승인 받는 거지. 지목 변경은 승인 받는 거랑 상관없이 토지 소유자가 자기 토지 용도 바뀌면은 신청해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승인사항이 아니단 말이에요. 틀렸어. 그래서 옳은 것은 기억하고 니은. 자, 요것만 답이 됩니다. 그죠? 음. 십팔 번 풀어봤습니다. 그러면 십구 번 한번 가보죠. 자, 이번에 또 지번에 관한 문제네, 지번. 자, 소관청이 지번을 변경하려면, 자, 소관청 지번 변경되죠? 예, 누구 승인이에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시 도지사 승인. 방금 본 거잖아요. 지번 변경. 그래서 승인받는다. 자, 지, 임야도 임야대장에 등록한 토지번 숫자 뒤에 아니라 숫자 앞에, 앞에 산자를 붙이는 거죠. 산 십 번지 이런 식으로 앞에 붙는다니까. 예. 지목은 그 뒤에 임하고 뒤에 따라 붙는 거지. 그래서 숫자 앞에 산자를 붙여야 임야대장 등록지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뒤에 임이라고 붙으면 이건 지목입니다. 지목이 임이란 소리야.
자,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하죠. 어, 본번, 부번. 자, 북동에서 남서로 그랬죠. 북서에서 남동으로. 자, 북서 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북서에서 남동으로. 틀렸죠? 자, 분할의 경우에는 자, 새로운 본번으로 분할한다? 그렇지 않죠. 저, 최종 부번, 다음 부번이라고 했잖아요. 틀렸어요. 자, 축척 변경으로 결번이 생길 수가 있어요. 본번만 쓰게 되니까 본번이 아닌 것들은 버리잖아요. 걔네들은 결번대장에 집어넣고 영구보존해서 다시 못 쓰도록 만드는 겁니다. 결번대장은 소관청이 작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 번이 맞고 나머지 조금씩 다 틀리게 만들어 놓은 거죠. 자, 이십 번 가보죠. 이십 번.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상, 자, 물이 고이거나 상시적으로 물을 저장하고 있는 저수지, 호수, 호수, 연못, 자, 이런 토지와 연안거리 자생하는 배수가 안 되는 토지, 물이 고여있는 거 뭐라 그랬어요? 유지라, 유지. 유지. 간단하죠. 양어장은 육상의 수산생물 키우는 거고, 자, 구거는 소규모 수로 인공적 수로, 이게 구거죠. 답은 물을 상시 이용해서 벼연, 미나리 연구를 재배하는 거, 이런 게 답이고요. 자, 유원지, 유원지, 뭐 유원지, 야영장, 뭐 경마장, 이런 유원지 있죠. 시설물을 종합적으로 갖춘 거. 요거는 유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십 번.